이제 말씀드린 요산이 불안정한 상태에서는 음식도 좀 주의하는 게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음식 또 이야기해야 될까요?
네, 지난번 영상에 저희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내장이라든지 국물 종류, 그리고 베이컨이라든지 소시지 같은 가공류, 가리비 조개라든지 알 종류 주의하셔야 되고요. 등푸른 생선, 특히 멸치라든지 고등어, 삼치 이런 종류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술이라든지 탄산 이런 거는 계속 이야기하는 부분이니까 익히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되지만 술 또 언급 한번 드려야 되겠죠?
네, 기본적으로 술 이제 절대 드시면 안 되냐 여쭤보시는데, 알코올 자체가 요산을 많이 올리는 고퓨린 음식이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또 그 술도 이제 종류에 따라 다르냐 여쭤보시는데, 그 통풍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상적으로 맥주, 발효주, 이제 맥주 탄산 들어가는 음료 굉장히 안 좋고, 이제 그 중에서 술 중에서 제일 그나마 덜 나쁜 거는 이제 과일주, 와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영양성이 덜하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와인이 좋다는 건 아니고 그나마 술 중에서는 좀 덜 나쁜 거고, 이제 그 중에서 그 다음에 소주, 양주 그럴 거고, 그 다음에 맥주는 꼭 피하시는 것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꼭 드셔야 되면은 이제 소량의 과일주 같은 경우에는, 와인 같은 경우에는 요산이 안정된 상태에서는 그 소량으로 드시는 게 크게 문제는 없을 수 있습니다.
자, 야채도 한 번 더 언급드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시금치, 아스파라거스, 버섯이 퓨린이 많은 음식이죠.
네, 통상적으로 그 채소류는 이제 퓨린이 좀 적은 음식이기 때문에 대부분 저희가 괜찮다고 말씀드리는데, 그 중에서 말씀해주신 버섯이라든지 그 시금치, 아스파라거스 같은 경우에는 퓨린이 많은 채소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과일이라든지 우유, 달걀, 치즈 그런 것들은 또 이제 퓨린이 좀 적은 음식입니다.
달걀 하니까 생각났는데 달걀 드시고 보통은 단백질 중에서는 달걀이 퓨린이 적으니까 달걀은 드셔도 됩니다 라고 달걀은 상관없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몸 만드시는 헬스 하시는 분이 달걀을 하루에 5개씩, 10개씩 이렇게 드시고는 발작이 와서 <laughs> 저희 병원에 오신 적이 있었는데요.
드시고.
달걀은 괜찮다고 그러셨잖아요 라고 <laughs> 저에게 원망스럽게 <laughs> 목소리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퓨린이 적다는 거지 안 들어있는 건 아니잖아요. 한 번에 많이 드시면은 당연히 퓨린을 많이 섭취하시게 되는 거기 때문에 단백질을 드실 때는 나눠서 드시는 게 좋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요즘 이제 운동하시면서 그 단백질 파우더라든지 크레아틴 그런 거 이제 영양제 열심히 챙겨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그 요산을 올리기 때문에 통풍 발작을 유발하는 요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는 게 좋고, 물론 이제 요산이 안정된 상태에서는 적정량 드시는 건 문제가 없는데, 요산 치료를, 통풍 치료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조금 드시면 금방금방 발작이 올 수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되고, 또 이게 음식만 조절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퓨린이 아예 없는 음식은 없습니다. 어떤 음식이든 퓨린이 조금씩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제가 통풍 진단을 받으시면 보통 제가 2달 정도 음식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때는 통풍이 아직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한 2달 정도 고퓨린 음식은 좀 피하고, 그 다음에 요산이 좀 목표 수치 안쪽으로 이제 5 이하로 유지가 잘 되면은 그때부터는 조금씩 드시는 거 크게 문제 없어요. 음식 크게 안 가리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런데 급성기 때는 조금 조심하시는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혈압약은 어떤가요?
네, 이제 통풍 있으신 분들 혈압 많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많이 동반이 되는데, 그런 혈압약들 중에서도 종류에 따라서 통풍을 악화시키는 혈압약이 있고 통풍에 도움이 되는 혈압약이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으로는 이뇨제 종류가 좀 해가 될 수가 있죠.
네, 최근에, 지금, 아니, 지금 최근에는 조금 덜 쓰긴 하지만은 예전에는 많이 썼던 이뇨제 종류 중에 사이아지드, 뭐 상품명 말해도 됩니까?
디클로짓? 예, 예.
<laughs> 디클로지드가 아무래도 통풍을 조금 더 유발할 수 있는 약제가 되겠죠.
네, 이뇨제 종류는 이제 요산을 올리기 때문에 통풍에 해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혈압약들 중에서 통풍에 좀 도움이 되는 약들은 로잘탄이라는 약이 있어요. 이게 ARB 제제인데, 이 로잘탄 같은 경우 요산을 조금 떨어뜨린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이제
효과가 좀 약하죠. 혈압약 중에서.
그렇죠. 혈압약 중에서는 ARB 제제 중에서는 좀 약한 약제인데, 그래서 그 저희가 처음 통풍 환자분인데 처음 이제 혈압약을 시작을 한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같이 이런 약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물론 혈압이 조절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좀 약한 약제이기 때문에 이게 선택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 약한 혈압 같은 경우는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왕 혈압약을 드셔야 되면은 가능하면 통풍에 좀 도움이 되는 약을 선택을 하는 게 좋고, 그 뭐 꼭 드셔야 되면은 어쩔 수 없겠지만은 조금 가능하면은 요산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뇨제 같은 거는 빼고 이제 혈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혈압약을 선택하는 것들이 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